네, IntelliJ를 통해서 이제 다운받은 데모를 열어봤습니다. 초기에는 이제 부팅하느라 시간이 좀 걸릴 수 있습니다. 어, 다음은 이제 docker compose를 통해서 zookeeper랑 Kafka를 빠르게 세팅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이 build Gradle과 같은 라인에 어, 주, docker compose 점 yaml 파일을 만들겠습니다. 그 다음에 피피티에 있는 내용을 복붙을 해서 넣으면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현재 세팅은 이제 단일 브로커의 보안 설정도 기본이고 파티션 복제도 없고 batch 처리도 없는 즉시 메시지를 전송하는 매우 기본적인 세팅입니다. 추후에 본인의 서비스에 적용을 할 때는 어, 본인의 요구사항에 맞게 어, 뭐 즉시 메시지를 전송을 안 하고 좀 batch 처리를 하려면 linger 점 ms 값을 수정을 하거나 어, 안정성을 위해 복제 기능을 넣거나 뭐 브로커 수를 늘리거나 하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docker compose를 만든 후에 그 다음에는 이제 Docker Desktop을 실행을 하셔야 됩니다. Docker Desktop을 이렇게 켜놓고 나서 이 서비스 바로 왼쪽에 있는 이 화살표 두 개 겹쳐져 있는 이 실행 버튼을 누르면 아, 저는 이미 기존에 컨테이너가 있습니다. 삭제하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삭제를 하고 다시 눌러보면 컨테이너를 쭉 다운받으면서 이제 여기에 Docker가 띄어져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어, 컨테이너 안에 zookeeper랑 Kafka가 다 정상적으로 다운받아져서 실행되고 있는 걸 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상태로 이제 다음에는 Kafka 설정을 진행을 하겠습니다. 우선은 소스, 소스 밑에 메인 밑에 이제 resource 밑에 이제 properties에 어, 자신의 그 포트 IP 주소와 포트 번호를 설정하면 됩니다. 저희가 어, 여기 docker compose를 보시면 이렇게 다 localhost랑 구공구이로 설정을 했기 때문에 이 값을 여기에도 그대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어, 추후에 이제 본인의 서비스에 뭐 IP 주소가 있다면 어, 이 값을 바꿔주고 포트도 바꿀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거에 해당하게 똑같이 여기 부분도 바꿔주면 됩니다. 이제는 producer와 consumer를 위한 configuration 세팅을 해줄 겁니다. 네, 가시성을 위해서 패키지를 만들어주고 그 안에 각각의 config 클래스 파일을 만들겠습니다. 네. 이제 제가 노, 피피티에 올려주, 올려놓은 이 producer Kafka producer config를 복붙을 해옵니다. 네, 그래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이제 설정 파일이라는 거를 알려주는 거고 그 다음에 이 value는 어, properties에 있는 저희가 좀 전에 설정한 이 이거를 어, 적어 놓으면은 이 bootstrap servers에 이제 이 localhost 점 구공구이를 이렇게 넣어줍니다. 그래서 그리고 또 주의하셔야 될 게 import를 하실 때 value가 Lombok의 value도 있고 이 Spring Framework의 value도 있는데 이 Spring Framework로 넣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 producer factory는 어, Kafka producer 객체를 생성하는 factory입니다. 그래서 이 첫 번째 string은 메시지의 키 타입이 string이라는 것이고 이거는 value가 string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Kafka 서버를 설정을 해주고 이제 메시지 키를 직렬화를 할 건데 이때도 주의하셔야 되는 게 어, Kafka common seri, serialization에 어, 그 이걸 import를 하셔야지 다른 걸 import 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는 이제 메시지의 value를 직렬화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실제 Kafka로 메시지를 전송할 때는 Kafka template을 사용할 겁니다. 이건 이제 스프링에 좀 추상화된 기능이고 send message를 통해서 쉽게 이제 메시지를 발행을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도 consumer입니다. Consumer도 복붙을 해오겠습니다.
이것도 동일하게 어, properties에 있는 서버 주소랑 포트 번호를 가져오고 이제 이것도 메시지 수신용 consumer 객체를 생성을 합니다. 그래서 어, 이제 consumer 그룹 아이디를 설정을 하고 사실 이런 거는 상수 처리를 따로 해놓는 게 좋겠죠. 그 다음에 이제 역, 역직렬할 역직렬화를 설정을 해주면 됩니다. 네, 이제 이 설정은 이제 annotation Kafka listener 이거를 메시지 수신하기 위한 컨테이너 factory로 만드는 것입니다. 네, 그 다음에는 이제 오더 디티오, 오더 서비스, 오더 컨트롤러를 간단하게 구현을 하겠습니다. 어, 이, 부, 이 부분도 그냥 빠르게 복붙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네, 이거 주문 번호, 그리고 제품명, 수량, 주문 상태를 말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order 서비스를 만들겠습니다. 아, 잘못됐네요. 이건 이제 실질적으로 어, 비즈니스 로직이 들어가 있는 어, 서비스 계층입니다. 네. 여기서는 이제 재고를 접수 확인하고 다 실제로 그거를 구현하지 않고 이렇게 로그 찍는 걸로 대체하겠습니다. 재고를 확인하고 뭐 결제를 하고 주문 상태를 업데이트하고 그 다음에 주문 완료를 보내 완료 알림을 보내는 그런 과정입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컨트롤을 만들겠습니다. 이제 order order controller에서는 실제 어, 주문 놓는 주문을 어, 넣는 요청을 구현을 했습니다. 어떤 이제 유알엘로 할지 저희가 구현을 했습니다. 실제로는 여기 request body나 이런 걸로 애초에 주문 객체가 넘어와야 되지만 저희는 테스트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내부에서 그냥 생성을 하고 이거 가지고 어, 메시지를 발행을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유알엘로 post 요청을 보내면 이 주문이 생성이 돼서 어, 추후에 저희가 만들 이 order producer에 어, 메시지 발행을 하고 그 다음에 응답이 마무리가 됩니다. 현재 이거는 이제 아직 저희가 구현을 안 했기 때문에 이렇게 뜨는 게 맞고요.
그 다음으로는 이제 order controller까지 구현을 했고 실제 이제 메시지 프로듀서를 구현을 하겠습니다.